강남그린섬 최 에디터입니다. 오늘은 이화여대 준비하는 학생들, 특히 이제 뭐 디자인학부 준비하는 친구들을 위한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고려대학교와 더불어 이제 소묘 준비하는 친구들이 이대 지원이 굉장히 활발한데요. 올해 같은 경우 사실은 전형에 대한 변화도 있고 실기에 대한 변화도 있는 가장 중요한 해입니다. 중요한 정보들 위주로 교수님이 인터뷰하신 내용들도 있거든요. 그런 내용들과 뭐 작년 전형과 올해 전형에 대한 비교를 통해서 지원 성적과 경쟁률에 대한 분석도 같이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수시와 정시로 선발을 하죠. 수시 같은 경우는 서류 위주의 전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디자인과 24명 모집이고요. 정시 같은 경우는 실기 전형 위주의 선발이라고 보시면 돼요. 디자인과 56명 선발을 합니다. 수시와 정시 모두 1단계에서는 1단계는 수시에서는 서류로 4배수로 선발을 하고요. 정시에서는 수능 점수, 수능 100으로 1단계를 4배수로 선발을 한다라는 게 작년과 달라진 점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정시 같은 경우는 배수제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뭐 그렇기 때문에 경쟁률에 대한 부분도 뭐 작년 같은 경우 6대1 정도의 경쟁률을 띄웠었죠. 근데 올해부터 이제 4배수가 생긴 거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지원하는 학생들의 성적이라든지 경쟁률에 대한 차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1단계 정시 같은 경우 좀 더 깊게 살펴보면은 1단계를 수능 100으로 선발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4배수로. 2단계 같은 경우는 수능 60, 실기 40%의 비율로 선발을 합니다. 작년까지는 1단계가 없었기 때문에 1단계를 수능 40, 실기 60으로 선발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실기 비중이 굉장히 높았었죠. 그렇기 때문에 수능 점수가 조금 부족한 친구들, 예를 들어 한 80% 중반, 초중반 정도의 학생들 같은 경우도 실기 잘한다라고 했을 때는 지원을 했고 합격을 했었죠. 근데 올해부터는 1단계가 생겼기 때문에, 그것도 4배수이기 때문에 성적이 예를 들어 한 80%, 6, 80, 한 5, 6% 정도의 학생들이 지원을 하게 됐을 때 자칫 1단계에서 컷당할 수도 있거든요. 혹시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원에 대한 신중함이 분명히 필요하고, 지원하는 학생들의 성적대 같은 경우도 너무 낮으면 굉장히 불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고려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제가 예상하는 걸로는 한 86% 정도 이상 돼야 1단계 통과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 작년에 비해서 실기 비중이 줄었고 수능 비중이 올라갔기 때문에, 수능이 60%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합격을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도 뭐 한 86, 7% 정도권대의 학생들이 합격을 하지 않을까 일단 예상은 해봅니다. 수능 같은 경우는 국어랑 수학, 사회과학 중에서 택 2. 그러니까 나는 뭐 수학이 잘해. 그러면 국어, 수학을 선택하는 거고요. 나는 수학보다는 뭐 국어랑 탐구가 좋아라고 하면 그 두 과목을 선택을 해서 동일 비율 50%, 50% 비율로 반영이 된다. 영어 같은 경우는 등급별 가산점이 부여가 됩니다. 등급별 가산점은 1등급부터 3등급까지는 5점, 4등급, 5등급은 4점, 6등급은 3점 이렇게 가산점 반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 전형에 대한 부분을 살펴봤을 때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작년과 다르게 올해부터는 4배수로 선발을 우선 선발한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같은 군에 있는 서울대, 국민대 이렇게 우선 선발을 하는 학교들을 지원하는 학생들과의 어떤 성적권에 어느 정도의 전략이 필요할 텐데, 서울대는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것처럼 거의 한 94, 3, 4%권대의 학생들이 지원을 하게 될 거고요. 디자인과 공예과 상관없이. 국민대 같은 경우는 국민대 디자인과는 한 80% 후반권대 아이들이 선택을 할 것 같다. 그리고 90% 초반까지도 생각을 하겠죠. 재수생들 같은 경우는. 그리고 공예과 같은 경우 국민대 공예과를 쓸 것인지 이대 디자인과를 쓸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대 디자인과 쪽으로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몰릴 가능성도 있다라고 좀 판단이 듭니다. 특히 이제 서울대를 준비했던, 서울대 유형으로 준비했던 친구들이 사실 바뀐 올해 실기에 대한 이대 유형이 서울대랑도 유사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좀 고려하면서 국민대 지원보다는 이대가 실기 유형상에서 좀 동일한 게 많기 때문에 그렇게 좀 이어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서울대 점수가 조금 부족한 학생들도 이대를 준비하는 상황들이 발생이 된다라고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올 초에 이대 디자인학부 교수님의 인터뷰가 공개됐거든요. 그러니까 미대 입시 컨텐츠를 통해서, 잡지 컨텐츠를 통해서 발표가 된 내용인데 재밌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우선 작년 입시에 대한 총평을 해주셨는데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디자인 사고력, 디자인 능력, 묘사력을 검증하려 출제한 문제다. 기존의 이화여대 디자인과 문제들 같은 경우는 사실 디자인 사고력, 디자인 능력보다는 관찰감, 표현, 구성 능력을 위주로 치러졌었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예고 학생들한테 굉장히 유리한 문제이기도 했습니다. 작년 이전에 이제 기존에 나왔었던 문제들을 보면은 뭐 인체라든지 인체의 손과 얼굴, 표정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행위를 하는 모습, 이런 부분들을 주안점으로 문제를 출제를 했었거든요. 근데 근 한 4년 정도 전부터 디자인 중심의 문제 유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바뀐 유형이 이제 평면을 입체화하는 문제가 3년 전에 출제가 됐었고, 재작년 같은 경우는 어찌 보면 기초 디자인 유형처럼 보여지기도 하는 스타킹 안에 무거운 물체들을 넣고 장력과 탄성, 무게감을 표현하는 그런 문제, 주제 언어에 대한 해석, 이런 거를 묻는 문제가 나오기도 했었죠. 근데 작년 같은 경우 나왔던 거는 그거보다 조금은 더 전공에 가까운 문제가 출제가 된 겁니다. 서울대 디자인과랑 거의 뭐 전공적성 평가의 문제랑도 흡사하기도 하죠. 작년 문제 같은 경우가 갑옷, 뭐 철제 갑옷이죠. 중세시대 철제 갑옷, 그리고 기하학 도형, 그리고 연꽃의 세 가지 모티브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서 가구를 만들고 공간에 배치하시오 라는 문제였어요. 연필로 일단 가구를 표현을 해야 된다라는 거는 기존의 재료에 대한 큰 차이는 없었던 거였는데, 한 가지 추가된 거는 볼펜이 추가가 된 겁니다. 색깔이 있는 펜이 추가가 된 거예요. 그걸로 이제 배경에 대한 부분을 선으로만 표현하시오라는 재료에 대한 어찌 보면 다른 어떤 변화들이 작년에는 있었죠. 갑옷과 기하학 도형과 연꽃의 세 가지 모티브 중 한 가지 선택. 가구를 그려야 되는 거, 가구를 디자인해야 되는 건 맞는데, 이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motivation을 할 수 있게 선택하는 거. 나는 되게 앤티크한 걸 좋아해라고 하면은 중세 갑옷의 어떤 패턴들을 이용을 해서 앤티크한 가구를 디자인할 수 있을 것이고요. 나는 되게 미니멀한 가구를 좋아해. 선이 직선적인 어떤 간결함을 표현할 수 있는 가구 디자인을 하는 게 취향이라고 생각하는 학생은 기하학 도형으로 선택을 하겠죠. 뭐 자연물에 대한 모티브, 반복과 변화에 대한 것들을 모티브로 해서 가구를 디자인하고 싶더라고 하면은 연꽃, 자연물을 모티브로 선택을 했겠죠. 실질적으로 서울대 디자인과라든지 서울대 공예과 학생들이 어떤 자연물이나 어떤 형태들을 motivation해서 redesign을 하는 그런 문제들을 많이 다뤄봤기 때문에 작년 서울대 수시에서 불합격한 한 친구들이 작년 정시 이대를 시험 봤을 때는 굉장히 어렵지 않게 해결을 했던 문제였죠. 반대로 얘기하면은 서울대 준비하지 않고 기존의 어떤 기초 디자인과 기초 구성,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그냥 이대 인체 표현 중심으로 수업을 했었던 학생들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 문제가 나왔을 때 굉장히 당황스러워 했다고 하더라고요. 올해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2021학년도부터 변경되는 실기고사는 과연 어떤 방식인지에 대한 질문에 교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실기 1, 실기 2로 나눠서 치를 것 같다. 실기 1은 기초 디자인 능력, 실기 2는 디자인 소양 능력. 이걸 좀 더 깊게 한번 들어가 보면은 사회와 기술의 변화, 시사 문화 트렌드를 주의 깊게 보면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이거는 아마도 실기 2와 관련된 내용일 거라고 봅니다. 디자인 소양 능력. 그러니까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서울대와의 실기 연관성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 이렇게 바뀔 것이다라고 일단은 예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서울대를 준비했던 아이들, 서울대는 기초 조형과 기초 표현, 구성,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전공적성에 대한 수업을 하게 되죠. 그런 문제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찌 보면 작년에 나왔었던 가구를 디자인하쇼라는 부분도 기초 소양과 전공 적성에 관련된 문제였는데, 그런 문제가 실기 2에서 계속적으로 출제가 될 것이다. 그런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사회와 기술의 변화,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 이후에 바뀐 뭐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뭐 그렇기 때문에 변화되는 어떤 디자인 형식과 구조 이런 것들의 물음이 실제 실기 2 파트에서 나올 가능성이 크고요. 그 다음에 실기 1 같은 경우는 뭐 계속적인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만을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2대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표현과 구조, 구성 이런 부분들도 판단을 하기 위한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초 디자인 능력. 그러니까 뭐 요즘 바뀌고 있는 기초 디자인의 추세 자체도 관찰에 의한 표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연출도 되게 중시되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아마도 채색 재료보다는 뭐 연필 재료를 통해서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부분이 실기 1에 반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은 실기고사는 아마도 6시간일 거예요. 서울대처럼. 그리고 종이 절지 같은 경우도 서울대와 같이 2절에 좌우 이렇게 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일단 뭐 왜 이렇게 바뀌는 건지에 대한 부분은 교수님들 인터뷰도 말미에 이렇게 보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디자이너를 선발하기 위한 문제를 출제를 할 것이다 라는 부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미술을 하는 학생들을 선발하는 부분이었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전문화된 지식과 디자이너로서 갖춰야 될 기본적인 기초 소양에 대한 부분을 보기 위한 실기고사에 대한 변화를 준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사실 이대를 준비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기존의 표현과 조형, 구성 이런 부분도 중시해야 되고, 서울대처럼의 전공적인 어떤 능력, 기초 소양 이런 부분들도 같이 준비가 되는 게 올해 이화여대 디자인학부 준비하는 학생들한테는 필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입시라는 게 계속적으로 변하는 건 맞는데요. 지금 뭐 서울대도 그렇고 이화여대도 그렇고 거의 뭐 2, 3년간 계속적으로 전형이 좀 변하고 실기가 변하고 계속적으로 변화의 시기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다른 학교들도 아마 뭐 지금 수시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지만 사실 수시 주제가 올해 코로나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쉬운 문제들, 학생들을 곤란하게 만들 법한 문제들이 안 나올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굉장히 당황스러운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런 변화에 대한 시기도 사실 뭐 심리적으로 제일 힘든 시기에 이런 변화까지 우리 학생들이 감지해서 준비한다라는 게 굉장히 버거울 수 있지만 모든 문제는 다 해결할 수 있게끔 교수님들이 또 출제를 하시는 거니까요. 그런 부분들 잘 해결할 수 있도록 여러 방면으로 다각적인 어떤 준비를 해나간다라고 하면은 이런 변화되는 미대 입시, 뭐 이화여대, 서울대, 뭐 여러 가지 학교들에 대한 변화도 잘 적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